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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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안녕하세요. 천안의 아들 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독립기념관에 왔는데 잠깐 미니는 통일성을 위해 바지를 갈아입으러 갔어요. 여러분, 사실 저희도 독립기념관 되게 오랜만에 와보는데요. 여기 장이 열렸어요. 무슨 마켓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일단 전시관은 다 가야겠죠?
메인 별의 집이랑 그 주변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해서 여기 단풍나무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시면 천안시 대략적인 관광 안내가 되어 있어요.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프랑스에는 에펠탑이 있다면 천안에는 별의 탑이 있습니다. 한민족의 기상과 자주와 독립, 통일과 번영의 의지를 나타낸 거래요. 한반도가 그려져 있네요.
여러분들, 저희가 천구백십 년 이후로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일제의 침략의 고난과 역경을 가지고 있을 때 저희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곳에 있는 겁니다. 여기 보세요. 태극기.
와,
아, 또 여기도.
국뽕이 차오릅니다 진짜. 태극기가 여기 <laughs> 왜 이렇게 도배가 되었지? 여기도 도배되어 있어요. 아, 근데 여기 길이 너무 예쁘다. 길이 예쁘죠 여러분들? 아, 여기 마들 걸어가네, 마들. 어, 여기에 광개토 대왕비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가 비티에스의 나라입니다. 여기가 손흥민의 나라예요.
Here is 비티에스 Nation. 따라라라라라라 좋아.
I'm Korean. 아, 바람 부니까 장관이네요, 장관.
여러분들 좀 징그럽게 보이려나?
좀 무섭긴 하다, 근데.
아무튼 멋있습니다.
현씨 태극기 그릴 줄 아시나요?
태극기요?
네, 검정색 부분, 건공감리.
아, 건공감이 아 당연히 그리죠 이거.
네.
아직도 헷갈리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laughs> 그거 왜 하는 거야? <laughs> 그거 왜 하는 거야?
어? 이거 민폐인가?
오, 심지어 여기에도 태극기가 있는데요? 어, 뼛속까지 한국인이네요.
사실 저희가 군복 입고 와서 뭐 창피하지 않냐, 군복 입고 이렇게 얼을 기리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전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날씨 지긴다 행배야.
저기 동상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 여기 올라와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 풍경. 와, 민니 한번 보세요.
야, 아, 진짜 예쁘네요.
역사 속의 태극기. 오,
오, 저는 이거 처음 알았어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태극기에도 역사가 있습니다. 아, 시위할 땐 또 태극기가 다르네요. 태극 문양이 되게 바뀌네요. 또 이렇게 지금 거랑 비슷하면서도 또 이렇게 중간에 확 바뀌네요.
이게 이제 가, 그나마 요새 최근에 볼 수 있는 그런 태극기 문양인 것 같습니다. 이게 아닌데?
어?
군인은 그냥 가시고요.
저희를 군인으로 오래, 오해하셨네요. 머리가 이렇게 긴데 <laughs> 이런 개빠진 군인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 이게 다 열어가지고. 어쨌든 발열 체크하고 들어갈게요.